같은 경우는요, 그냥 수식에 맞춰 적는다 생각하고 해서 접근하시면 되거든요. 앞에 있는 애 같은 경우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십 승이라 돼 있어. 얘를 이게 b의 x제곱이라 돼 있잖아. 그러면 그냥 x 자리에다가 뭘로 바뀐다? x제곱으로 바뀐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얘를 그냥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대요. 그럼 몫수는 뭔가 있겠죠. 해봤자 나머지는 이 차식을 나눴으니까 일 차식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거고요. 첫 번째 여기는 x에다 일 넣어요. x에 일 넣으면 여기 사라져서 그 a 더하기 b라고 하는 값은 영이라고 전개되는 게 너무 간단한 얘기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요. 오케이? 마이너스 일 넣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의 십 승이면 이의 십 승이랑 똑같거든? 이렇게 나오게 되고, 마이너스 일 넣으면 해봤자 이게 영일 거고요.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이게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얘네 두 개 더했다고 치면은 그 b라고 하는 값은요, 이의 구승이 나오게 될 거고요. 그러면 a 값은 마이너스 이의 구승 이렇게 정리가 될 거네요. 그래서 답이 오 번 나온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되겠네요.